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패밀리 여러분, 데일리컴입니다. 자, 오늘은 라이젠 9800 3D CPU를 기반으로 해서 조립을 할 텐데요. 뭐 군더더기 없이 꼭 필요한 부품들로 구성을 해서 조립을 하려고 합니다. CPU는 라이젠 9800 X3D 정품 박스고요. 메모리는 에센코어 클레브 16기가 2개, CPU cooling은 RC1900 dual 공랭 사용을 하고, 저장 장치는 WD 블랙 SN850X 1TB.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 보시면 B850 보드고요. B850 보드를 이용하는 이유는 그래픽카드를 5080 장착을 할 거예요. 고객분이 개인적으로 좀 준비를 하셨대요. B850 어로스 엘리트 와이파이 7, power supply는 1050W 마이크로닉스 full modular. 그리고 여기에 담겨있진 않지만 케이스는 마이크로닉스에서 새로 나온 새로운 케이스가 있습니다. 몬드리안 디자인을 기준으로 해서 약간 변형된 케이스가 있습니다. 6만원 후반대 정도 되는 케이스인데 그 신형 케이스로 조립 작업을 할 거예요. 그래픽카드는 PC 찾으러 오실 때 그때 가지고 오신다고 하더라고요. 아직 어떤 제품을 가져오실지는 모르겠습니다. 지인을 통해서 구매를 하셨다고 하는데 뭐 저도 뭐 봐야죠, 어떤 제품인지. 자, 조립 완성된 모습 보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시스템 조립이 완료됐습니다. 무난하네요, 케이스가. 그리고 생각보다 이 폭이 그렇게 넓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넓지 않고 부담 없이 사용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고, 현재 이 PC 사용할 사용자가 학생입니다. 학생이 사용할 거라서 전면 같은 경우에 그렇게 막 화려하지 않고 좀 심플하면서 깔끔한 그런 모델로 선택을 했고요. 전면 메쉬망으로 다 뚫려 있고, 그리고 예전에 마이크로닉스에서 한 2년 전 몬드리안 디자인으로 만든 케이스가 있는데 그 몬드리안 디자인을 기준으로 해서 아트리안이라는 모델로 새로 변형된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깔끔하죠? 좀 심플하면서 깔끔한 모델 찾는다 그러면 이 모델 선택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상단 메쉬 되어 있고요. C타입 USB 3.0, 2.0 전원 스위치. 맨 끝에 있는 건 LED 스위치인데 실제 작동되지는 않고요. 나중에 컨트롤러 이런 거 연결할 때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스페어 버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부는 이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요. 전면 123, 후면 121, 전면은 non LED고요. 후면은 ARGB 팬으로 LED가 점등이 됩니다. 케이스도 깔끔하고, 그리고 상단에 3열 수냉 설치 가능합니다. 측면 120mm 팬 2개 장착할 수 있는 공간이 있네요. 후면 좀 볼게요. 사이드 패널 메쉬로 다 이렇게 뚫려 있고 먼지 필터 되어 있고요. 배선들은 이런 식으로 해서 선정리 작업을 했고요. 특히 제가 조립을 하면서 색다르네 라고 본 건 2.5인치 SSD 장착을 할 때 좀 편하게 탈부착할 수 있게끔 one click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지 클릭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눌러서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사용자 편의를 위해서 아마 이렇게 만든 것 같아요. 여기에 딱 장착을 하고 이렇게 딱 해주면 장착 끝. 여기 이렇게 푸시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빼는 거예요. 측면에 SSD 2개, 하단에 하드디스크 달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케이스 폭이 좀 얇게 만들다 보니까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후면 선정리 공간을 조금은 줄여놓은 것 같아요. 뭐 그렇다고 해서 선정리를 못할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조금 타이트하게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심플한 케이스를 찾는다, 그렇게 화려하지도 않지만 또 너무 또 밋밋하지 않는 그런 디자인을 원한다 그러면 아트리안 케이스를 한번 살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소음도 그렇게 크지 않고 괜찮죠? 그리고 웬만한 그래픽카드 장착이 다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내부 공간을 조금 키우기 위해서 저 뒤에 선정리할 수 있는 그 공간을 조금 줄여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장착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전체적으로 케이스가 그렇게 커 보이진 않아요. 5090 이런 그래픽카드는 글쎄요, 모르겠어요. 실물을 못 봐서. 근데 웬만한 5080까지도 장착이 가능할 거로 보입니다. 고객분 연결하시라고 12VH PWR 전원선 이렇게 빼놨고요. 그래픽카드를 아마 가져오실 것 같아요. 가져오시면 제가 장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하나 더 말씀드리고 마무리할게요. 가끔 보면 9800X3D 이 CPU 왜 수냉 쿨러 안 달고 공냉 다셨어요? 라고 댓글 문의 주시는 분이 계신데, 9800X3D는 좀 괜찮다 싶은 듀얼 공냉 다시면 온도는 충분히 잡습니다. 수냉 쿨러를 다시는 분들은 그만큼 좀 화려하고 그리고 전체적인 RGB 퍼포먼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해서 다시는 거고, 보통은 듀얼 공냉으로도 뭐 충분히 온도 잡히니까 수냉까지 갈 필요는 없죠. 뭐 장단점이 있습니다만, 또 수냉은 또 일체형 수냉이라서 그만큼 뭐라 그럴까, 뭐 팬 불량, 워터블럭의 모터 불량, 뭐 이런 고장들이 날 수 있는 확률도 있기 때문에 수냉 쿨러를 싫어하시는 분들도 꽤 많거든요. 공냉은 사실 뭐 팬 불량 말고는 거의 고장날 일은 없으니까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라이젠 9800X3D에 듀얼 공냉 달고 이번에 새로 나온 마이크로닉스 아트리안 케이스로 마무리합니다. 자, 이번 조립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